예, 지난 영상에 이어서 어, 자전거 생산 및 운영 컨소시엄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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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번째. 그러니까 지금 메뉴가 하나, 둘, 셋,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알원 프롬프트. 알원 프롬프트 뿐만 아니라 어, 알원과 Manus와 RooCode까지 세 개의 프롬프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알원은 빼야 되겠네요. 그리고 Manus로 만든 웹사이트, 그리고 RooCode로 만든 웹사이트, 마지막으로 있는 게 이게 이제 AI agent를 만드는 프롬프트, 알원용 프롬프트입니다. 그러니까 Fine-tuned DeepSeek 알원, 이걸 어떻게 구성하느냐라고 하는 겁니다. 그거는 별도로, 그러니까 Bicycle Agent에서 어, 별도의 파일로 또 구성을 했어요. 어, 파일 하나에 다 넣으려고 하니까 용량이 너무 큰 것 같아 가지고 나눴습니다. 그래서 에이전트 들어가는 내용은 지금 보는 화면과 같습니다. 천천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쭉 내려서 여기까지가 아니고 밑에 이렇게 해서 먼저 답변 하나 받았는데 답변 내용이 좀 부족해서 어, 추가적으로 요, 요 내용을 더 넣어서 다시 한 번 더 어, 답변을 생성을 했어요. 그 생성한 내용이 여기 있는 요 내용입니다. 지금 시간이 어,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 일 에, 아침 네 시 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 화면이 바탕 화면이 까맣게 나와 있어 가지고 나중에 낮 시간에 이걸 복사해서 다시 여기다가 붙여 넣을 거예요. 그러면은 여러분들 요 링크 있잖아요. 요 페이지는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은 구글 Docs로 작업하고 있어요. 그 share해서 publish to the web, 웹에 publish 한 다음에 그 링크를 어디다 거느냐 하니까 여기다 걸어둔 겁니다. 그죠? 여러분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어 이제 제가 알원에서 뽑아낸 그 데이터까지 같이 들어가 있을 거예요. 자, 해서 어 제가 그림들을 참 예쁘게 잘 골라놨어요. 그리고 이 그림 자체를 클릭하면은 하면은 음 지금 이 영상 이 관련되는 영상들 중에 하나로 연결되도록 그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자전거 관련되는 영상이 하나, 두 개, 아, 두 개 내지 세 개쯤 될 것 같은데 일단 그 중에 하나의 링크를 걸어놨어요. 그리고 물류 로봇은 또 물류 로봇으로 링크를 걸어두고, 그리고 자율주행 자동차는 자율주행 자동차대로 다 그림마다 다 링크가 걸려 있다는 거. 영상이, 영상에 여기 있는 건 영상 링크고, 여기 있는 거는 웹사이트, 웹사이트, 이건 프롬프트, 프롬프트, 프롬프트 두 개, 웹사이트 두 개. 예. 어, 프롬프트 얘를 위로 올려야겠군요. 그러니까 프롬프트 두 개 있고, 어, 웹사이트 두 개 있고, 웹사이트는 RooCode로 이제 우리 작성을 나중에 다 하게 될 거예요. 그런데 지금 당장은 RooCode 기능이 Manus 기능만 못합니다. 그래서 어, 조금 더 있다가 어, RooCode로 작성을 하고, 어, 당장은 Manus를 씁니다. Manus는 어, 장기적으로는 쓰진 않아요. 이거는 이제 오픈소스가 아닙니다. 그래서 장기적으로 쓰진 않는다.
어, 왜 오픈소스를 쓰지 아니면 안 되느냐니까 이 프로젝트 자체가 어, 교육 프로젝트란 말이에요. 교육 프로젝트, 교육 프로젝트에 어, proprietary한 소프트웨어를 쓰는 것은 좀 바람직하지가 않다 이 말이에요. 어. <clears throat> 자, 그렇고 그러면 이제 딥식에 들어가서 어, 여기 이 들어갔던 내용을 같이 볼까요? 보면은 자, 요 내용, 요게 조금 전에 봤던 그 프롬프트 그 내용입니다. 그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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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있어요. 요 내용 그대로 해서 딥식이 얘기하는, 알원이 얘기하는 거는 데이터 수집 및 학습, 개발 방법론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그죠? 사고가 났을 때 이미지 데이터, 그죠? 이미지 데이터로 어, 사고를 파악하는 것. 전처리도 있어요. Z-score, Z-score 이거 참, 예, 참 오랜만에 들어보는 얘기인데 어, 머신러닝 과정에서 우리 공부했던 내용입니다. 그리고 센서는 이렇게 지피에스라든가 속도계라든가 자이로스코프 등등 해서 만약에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사고가 났다 그러면은 어, 지금은 어떻게 하나요? 지금은 사, 자전거 타고 가던 사람이 직접 전화를 하거나 일일구에 신고하거나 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자전거가 스스로 신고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어, 필요한 대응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모델은 음, 이렇게 지엔엔, Graph Neural Network, 자전거 보관소 간 최적 배치 분석. 요거는 이제 자전거를 예를 들어서 어, 뭐 만대, 만대를 도시 내에 배치를 한다. 그러면은 어디에 몇 대를 배치해 놓을 것인가. 어, 그리고 또 어떤 기종, 지금 기종이 세, 세 가지 기종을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 세 기종 중에 어떤 기종을 얼마나 배치할 것인가 등등을 사람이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에이아이가 판단할 수 있도록 그렇게 구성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실시간 의사결정 계층 넣고 테스트 시뮬레이션하고 개발 절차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고 비용은 요렇게 요렇게 나와 있고 읽어보시면 다 충분히 이해할 만한 내용이죠. 그리고 협력기관은 이런 기관들, 서울대 도시공학과나 현대모비스, 중국에서는 디제이아이, 디제이아이는 어, 뭐 아시겠습니다만 드론으로는 세계에서 부동의 일 등 기업이죠. 그리고 베트남에서는 이런 기업들 예요. 그리고 법률 윤리 대응 부분, 개인정보 보호 등이 또 관련되죠. 그죠? 그리고 어, 부품 오 년 주기로 부품 재활용, 음, 프레임은 구십 퍼센트, 배터리는 칠십 퍼센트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리고 어, 뭐 어쨌거나 결론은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이 내용 중에서 보니까 어, 이 서버 DeepSeek 알원을 fine tuning 하는데 필요한 서버와 디비에 대한 내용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추가해 달라고 제가 음, 덧붙였습니다. 덧붙인 결과 이렇게 서버는 이런 식으로 에이엠디 이피와이씨 구육오사 구십육 코어, 우와, 무려 구십육 코어, 백구십이 thread, 그리고 지피유는 엔비디아 에이치백을 얘기하고 있는데 요, 요 엔비디아 에이치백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알원을 트레이닝 하던 시점이 이천이십이 년경으로 추정돼요. 이천이십이 년, 이천이십삼 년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초까지. 그때 기준으로 했을 때는 이렇게 해서 요 기존 엔비디아 에이치백 이런 걸 썼는데 지금 상황에 맞지 않죠. 지금은 이미 뭐 엔비디아하고 중국은 거의 갈라선 그런 분위기죠. 그리고 램은 이, 이 테라바이트 와 정도 쓰는 게 어떻겠느냐 나오는데 이것도 이렇게까지는 필요하지 않아요. 어, 요거, 요거는 예전 그런 이, 삼 년 전 얘기입니다. 이쪽 분야는 기술 발전이 워낙 빨라가지고 이, 삼 년 전만 하면 옛날이에요 이미. 그리고 클라우드는 요렇게 이런 식으로 구성할 수 있을 것이고 데이터베이스는 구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구체적으로 나와줘야 되겠죠. 그죠? 어, 디비 유형은 분산 시계열, timescale 디비, 그리고 그래프 디비, 어, 네오 포제이 이렇게 구체적인, 구체적으로 이름이 나와줘야 되겠죠. 그리고 storage는 이렇게 어, 와 무려 오백 테라바이트. 음, 이거. 그리고 말로만 듣던 페타바이트까지 <laughs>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뭐 이렇게까지 <laughs> 대용량은 필요하진 않습니다. 어, 일단은 뭐 참고나죠. 그리고 클라우드 대안은 이렇게 하고 총 개발 비용은 요 정도 들 것이고 엔지니어들은 다섯 명 정도 어, 돼야 되지 않겠느냐라는 거고 협력기관으로서는 요런 요런데 그죠? 딥식랩도 들어왔어요. 어, 딥식랩의 요렇게 에, 직접 이렇게 언급된 거는 제가 보기엔 처음입니다. 뭐 서울대학이나 카이스트는 자주 등장했었는데 딥식랩을 직접 바로 언급했네요. 자기네들이 참여할 의사가 있는가 봅니다. 적어도 에이아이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그리고 협력기관은 이렇게 돼 있고, 그리고 드론, 드론 기술들하고 최적화 <coughs> PyTorch, Lightning, 음, 그리고 엠엘플로우, 그죠? 어, 비용 최적화, 오픈소스 활용하는 것 등 얘기 나와 있고 등등 해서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초기 구축 비용에서 거의 뭐 한 십삼억, 십사억 정도 들지 않겠느냐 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예, 이 돈으로 되려나? 예, 이 돈이면 되긴 하겠습니다만 좀 뭔가 좀 어, 알란답지 않게 금액이 좀 너무 소박하게 나왔어요. 자, 요렇게 구성을 했습니다. 재밌죠? 자, 이렇게 해서 어, 기본적으로 필요한 거 우리 자전거 인프라입니다. 공유 자전거 인프라에 필요한 웹사이트, 음, 일단 Manus 거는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RooCode로 만드는 웹사이트만 빠지고 나머지 파트들은 다 구성을 했죠. 다음에 이어서 이제 물류 로봇하고 기타 초소형 자율주행 자동차 등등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